룩스를 볼 건데요. 이사육 오른쪽 클릭, 다시 New Comp from Selection으로 일단 다시 열어보고요. 아, 아까 필름에서 참고로 뭐 이제 맨 밑에 보면 strength가 있잖아요. Strength. 요거는 이제 뭐 예를 들어 영상이 시작될 때 약간 뭐 필름 톤으로 시작되다가 현대 느낌으로 샥 바꾼다 했을 때 요 strength로 이렇게 dissolve 되는 거예요, 이거는. 이렇게. 아니면 현대 느낌에서 필름 느낌으로 샥 바뀌거나, 요 strength로 마지막. 어, 여기다 룩스 적용해 볼게요. 얘는 여기 패널에서는 할 게 없고요. 어, 안으로 들어가요. Edit 눌러주시면은 <clears throat> 별도의 창이 뜨게 돼요. 이렇게. 음, 별도의 창, 창이 뜨게 되고, 어, 왼쪽에 보시면은 룩스, 요거 지금 이렇게 닫았다 열었다 할 수 있어요. 요거 이렇게 열어서 클릭하면 열리거든요. 어, 먼저 그 블록버스터 선택해 보시면은 오른쪽 건 닫을게요. 자, 나는 뭐 복잡한 거 잘 모른다 그러면은 여기서 선택만 하면 돼요. 여기 한 이백 가지 세팅이 돼 있거든요. Body shop, 벙커, 어, 이렇게 쭉 뭐 클릭하면은 아래 이제 effect들이 들어가면서 어, 세팅을 해줘요. 음. 예를 들어 이제 벙커 같은 경우 보시면은 어떤 느낌이에요? 약간 그 베트남전 영화 느낌이죠, 이게? 전쟁 영화 톤이잖아요. 라이언 일병 구하기 생각나죠? 이 톤. 예. 그런 거. 그 다음에 영화, 최근에 영화 그 브래드 피트 나왔던 퓨리, 퓨리 알죠? 막 창자 나오는 영화. 예, 탱크에 창자 걸쳐지고 막 이런 거 있었잖아요. Muscle car. 뭐, 왜 muscle car라고 했을까요? 어, 제가 볼 때는 이게 분노의 질주 일, 이, 삼 편 그 톤 같아요. 네. 근데 분노의 질주도 톤이 달라졌어요. 약간 초반에는 그런 필름 톤이었는데 이제 인기가 좋아지면서 사 편 이후로는 블록버스터 영화가 되면서 이제 거의 씨지 위주의 톤으로 좀 바뀌긴 했는데. 예. 음, 블록버스터 cool. 이쪽은 이제 차가운 톤들이에요. 아까 이제 차가운 영화들 뭐, 네, 몇 가지 예시를 드렸는데, 그래서 클래식 좀비 이런 것도 있네요.
예. 고전적인 좀비는 뭔가요? 예. 크루거. 음. 그 다음에 블록버스터 웜. 밑에 보시면 이렇게 effect들이 다 들어가고, 여기서 어떤 effect 선택을 한 다음에 여기 세팅에서 또 조절을 할 수 있어요. 네. 조절을 할 수, 다, 할 수가 다 있는데, 예. 뭐 밑에 지금 적용되는 뭐 effect의 그 종류나 뭐 조작법은 내, 내일 좀 살펴볼 거고요. 일단은 지금은 여기 왼쪽에 세팅 블록버스터 warm 선택하면은 따뜻한 톤들이에요. 그래서 이거는 지금 사막 톤으로 바꿔주죠. 예, 이것도 뭐 후머, humongous 뭐 이런 것도 사막 톤이고, 옵티머스, 옵티머스 프라임인가요? 음, 예, 좀 약간 황량한 톤들이 많아요. 이런 것도 그렇고요. 음, 약간 그 영화 배너 같은 톤이네, 이거. 히스토리아. 옛날 그 로마 시대 영화 같은 톤이죠. 그 옛날에 그 글래디에이터 영화 알죠? 이런 톤이죠. 글래디에이터 뭐. 그다음에 옛날에 그 미, 미드 스파르타쿠스 이런 거 있었잖아요. 보신 분은 알 거예요. 유사하죠. 음, 그다음에 여기도 필름 톤이 있어요. 요, 요, 이 룩스 하나만 구매를 해도 사실은 여기서 다 세팅을 할 수 있거든요. 여기서 선택하시면은 이제 필름 negative 해가지고 여기서 또 세부 세팅을 또 하실 수가 있고, 음. 룩스 하나만 구매를 해도 나머지를 다 쓸 수 있는. 여기 이제 미리 보기까지 되니까 또, 네, 선택을 또 용이하게 할 수 있죠. 이터나 오백 디 이렇게. 칼라 플레이 이런 것들은 좀 채도가 강조된 그런 톤들이고, Enhancement 뭐 또 여러 가지 <clears throat> 다양한 톤들이 있고요. 필터는 약간 그 렌즈에 필터 끼고 촬영한 그런 느낌들이 있는데, 뭐 탄자니아, 탄자니아가 이런 톤인가요? 그, 그 탄자니아 그 뭐 세렝게티의 표범 막 이런 거 나오잖아요. 예, 동물의 왕국. <laughs> 근데 뭐 동물의 왕국 말고 영화의 앞, 영화 톤을 생각하시면 되고, 그 다음에 뭐 쭉 여러 가지도 있어요. 예, 그런지. 그런지는 약간 특이한 톤들이죠. 그 주로 약간 보면 미국, 미국의 뮤직비디오에 나올 법한 그런 톤들, 락 음악 같은데, 예, 그런 뮤직비디오, 음, 그런 톤들이에요.
인디, 이것도 좀 그런 미국의 뮤직비디오에 많이 나오는 그런 톤들. 이런 톤 같은 거 약간 복고풍 그런 음악 같은 데 보면 뮤직비디오에 나와요. 이런 톤. 음. 미국의 컨트리 그룹 뭐 이런 톤. <clears throat> 레거시 툴 뭐 이런 것도 있고. 음. 그다음에 밑에 log color film stock이라 해서 여기도 또 필름 톤들이 있고요. 음, 로그자 붙은 것들은 이제 카메라의 로그 촬영이라고 있는데, 어, 어떤 밝, 밝은 부분과 어두운 부분을 좀 살, 살려서 그런 계조를 좀 풍부하게 찍을 수 있는 그런 것들이거든요. 예, 여기서도 세팅이 이제 그런, 그런 쪽으로 음영을 좀, 어, 세밀하게 조절할 수 있는 그런 종류들이라고 보시면 돼요. 흑백 필름 있어요. Mono film stock이라 해서, 예, 이렇게 흑백 필름 종류들. 어, 뭐 여러분이 영상을 찍어서 흑백 필름으로 나타낼 수가 있죠. 예. 코닥. 예, 약간 이런 거는 이 차 대전, 막 여기서 막 전투기가 날아가면서 폭탄 투하할 것 같은 느낌이죠. 음, 피플도 있고, 테크닉. 아래 보시면 뭐 Times and Places 이런 거 있죠. 어, 베이징, 베이징 톤 있어요. 그 다음에 Day for Night은 제가 전에 설명드렸죠. 주간에 찍어서 야간 톤으로 만드는 거. 예, 그거고. 이거 얘도 마찬가지고. 야간에 찍을 수 없는 상황일 때, 예, 예, 약간 그런 해지기 전 뭐 이럴 때 찍어가지고 이런 식으로 어둡게 만드는. 하버드, 하버드 톤. 음, 약간 좀 화사한 느낌이네요. 도시들이죠. 이스탄불. 이스탄불 톤이에요. 음, 터키. 이스탄불 나오는 영화들이 꽤 많죠. 예, 약간 독특한 풍광 때문에 우리나라에서 관광도 많이 가고. 영화 그 테이큰, 테이큰도 그렇고요. 음, 첩보 영화나 액션씬 나온 영화들 이, 터키 이스탄불에서 많이 찍죠. 그러면 건물이나 도시 보면 약간 그런 뿌연 오렌지색 이런 게 강하잖아요. 약간 모래색 뭐 그런 느낌.
네, 리오, 브라질의 리오. 네. 그래서 채도가 강한 느낌. 그 리오 해변가 같은 거 영화에 나올 때 보면 되게 알지비가 강하잖아요. 그, 그런 느낌이에요. 막 그런 약간 수영복 같은 게 되게 화려하게 보이게 비치 파라솔 뭐 이런 것들. 다 색보정을 하는 거죠. 모스크바 그러면 어떤 느낌이에요? 차갑고 막 그런 뭔가 좀 음산하고. 모스코, 모스코. 그래서 모스크바 톤이 있어요. 여, 여, 그 뭐지? 예. 그런 모스크바가 영화에 나올 때 보면은 약간 뭐 그런 첩보, 암살 막 이런 것도 있고, 예. 그런 게 많잖아요. 예. 톰 행크스 나온 영화도 그랬고, 예. 미션 임파서블 쓰리인가 포에도 모스크바 한번 나왔죠. 그럴 때도 톤이 좀 그렇고요. 음. 뭐 그런 거예요. 예. 예. 요거는 가을 느낌으로 만드는 거. 폴. 여, 영화에 아예 그 도시 톤이 있다는 게 되게 신기하죠. 예. 그 도시를 찍을 때는 그 톤으로 가는 거예요, 그냥. 그 느낌. 근데 우리나라는 톤이 없어요. 아직 서울, 부산 톤이 없어요. 그 아주 색이 어떤 색인지 그 색이 없어, 느낌이 없어. 하도, 하도 여러 가지가 있어가지고. 네, 현, 현대와 전통 건물이 막 공존해 있고, 서울은. 네, 부, 그러니까 뭔가 어, 색, 색이 없어요. 그 도시의 색이. 네. 자, 적용하는 방법 뭐 하나 이렇게 골라 보시고요. 저는 위로 가서 벙커, 벙커를 선택해 볼게요. 그 다음에 적용하는 건 오른쪽 아래 체크. 체크하시면은 짠 넘어가서 이렇게 약간 전, 전쟁 영화 톤으로 바뀌어요. 그런 칠십 년대, 팔십 년대 그런 전쟁 톤. 요, 요거를 스트렝스를 통해서 이렇게 쫙 다시 현대로 올 수도 있고, 이렇게 해서 싹 돌아갈 수도 있고, 왔다 갔다 할 수 있고요. 예. 끝날 때 이렇게 싹 바뀌면서 끝날 수도 있죠. 예. 수정하실 때는 다시 edit 눌러서 들어가서 예. 어, 다시 저는 필름, 영화 필름으로 음, 요거로 해볼게요. 네. 그래서 체크하면은 또 이렇게 톤이 바뀌게 되고요. 음. 어, 여러분이 이제 뭐 다음 작업이라든가 뭐 이제 개인 작품도 하실 때도 이제 직접 어, 촬영을 해서 한번 적용을 다 해보시면 돼요. 그러면은 궁금하죠, 여러분도? 여러분이 찍을 때 어떤 식으로 찍어서 뭘 적용할지 그거를 좀 구상을 하실 수 있고, 예, 여러분이 찍은 게 이 효과들이 들어가면 어떻게 바뀔, 만들어 줄 수 있어요. 음. 예. 일단 이 preset이 있다는 거는 좀 복잡한 effect지만 예, 초보자도 쉽게 쓰기 위해서 이렇게 세팅을 해 놓은 거니까. 음. 어, 어떤 것들인지 잘 일단은 뭐 아, 오늘은 눈여겨보세요. 예, 뭐 좀비 영화로 만들 건지 <laughs> 예, 선택을 잘 해보시고, 음, 역사물로 할 건지, 음, 전통가옥을 찍어서 히스토리아 이런 걸로 하겠다. 사실 이거는 옛날 그리스 영화, 로마 그리스 영화 같은 그런 톤이에요. 아래쪽에 뭐 subject부터 해서 매트, 렌즈, 이게 도대체 이 카테고리가 왜 어떻게 나눠진 거고, 그러면 그리고 또 여기 보시면은 이거 잠깐 닫아볼까? 아, 또 이거에 따라서 오른쪽에 tool이 있어요. 이 tool을 어떻게 쓰는 건지, 예, 그, 그거에 대해서 내일 좀 자세하게 에, 설명을 좀 접근을 해볼게요. 내일.